자, 이제 세면대를 시공할 것이고, 이 창틀입니다. 이거는 창틀에 좀 허당 부분이 있었죠. 이 창틀을 사방으로 실리콘으로 마감할 것이고, 이 방화문입니다. 방화문에 실리콘으로 마감을 할 것입니다. 이 상황을 보십시오. 이 타일 기술자가 사실은 기술이 없어서 이렇게 한 게 아닙니다. 실리콘이 마감해 줄 것을 알기 때문에 타일 기술자들이 속도를 위해서 저렇게 마감을 하고 가도 실리콘으로 저게 모두가 커버가 됩니다. 자, 우리 코킹 일당 100개에서는 일하면서 일당도 버시고 주식을 하면서 또 돈을 갖다 잃고 계십니다. <laughs> 네, 돈을 갖다가 일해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주식으로 지금 꼬라박고 있는 중입니다. <laughs> 여유롭다는 것이죠. 작업하면서 충분히 주식 시장을 대응하실 수 있을 정도로 이미 여유롭다는 것입니다. 담배를 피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쉴 새 없이 일하고 있고요. 이런 화장실 창조차도 신경을 바짝 쓰는 저 테이핑을 보십시오. 더군다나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게 바로 양면발입니다. 눈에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임에도 불구하고 양면으로 테이프를 붙이는 이런 꼼꼼함은 아마 일당 50짜리는 할 수 없을 겁니다. 지금 보시는 우리 코킹 일당 100의 행동 동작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view를 멀리서 잡아 보겠습니다. 조금 높으면은 키 185도 저렇게 깡통 가까운 곳에 있는 소품들을 활용해서 올라갑니다. 저 같은 사람은 저기에 사다리를 놔야 되겠죠. 아시다시피 화장실의 거울 위는 아무도 쳐다보지 않습니다. 자기 얼굴 보기 바쁜 자리죠. 그런데도 저렇게 양면발이를 해서 실리콘을 밀착시키고 있습니다.
한 구간의 작업이 끝나면 반드시 장갑 위에 있는 실리콘을 들은 닦아내서 오염으로부터 방지한다. 헤라를 손바닥으로 계속 닦고 있죠. 저게 헤라에 묻은 실리콘을 목장갑의 실 사이로 계속 밀어 넣는 것입니다. 저러면서 헤라를 계속 깨끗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헤라에 묻은 실리콘을 닦지 않는 코크는 코킹을 할 줄 안다고 할 수 없습니다. 항상 헤라가 깨끗해야 되는 것입니다. 실리콘 총 대가리도 마찬가지죠. 항상 저 왼쪽 손 바닥, 손등 이렇게 목장갑으로 항상 깨끗이 하는 겁니다.
그래서 코크들은 목장갑도 제일 두꺼운 것을 주로 사용합니다. 겨울에는 두 컬러를 끼기도 하죠.
문인데?
<clears throat>
아.
자, 이 테이핑의 의미를 여러분 아시겠나요? 이것은 이미 아침에 현장을 둘러볼 때 내가 빠뜨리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작업 구간을 표시해 둔 것입니다.